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주특공대 바이오맨을 리뷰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바이오맨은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방영한 슈퍼전대 시리즈 여덟 번째 작품이며 원제목은 초전자 바이오맨입니다. 신제국 기아기지 네오그라드. 거기엔 로봇 메카자이칸이 있고 메카자이칸에게 명령을 내리는 신제국 기아 총통 독타맨. 본인이 최고의 과학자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 일본의 과학도시 테크노피아 이십일을 공격하기로 한다.
메카자이칸 카부토간 출격! 미라주 전투대 출격!
이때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하는 한 로봇이 있다. 어떤 빔을 맞고 제대로 낙하산에서 착륙하지 못하는 남자. 신제국 기아는 사람들을 공격하기 시작한다. 다시 나타난 로봇, 남자를 데려간다. 그 후에도 다른 사람들까지 데려가는 수수께끼의 로봇.
아! 내려줘! 아, 이만 내려줘! 아이, 그만두라니까!
로봇에선 또 다른 로봇이 나오는데 이 로봇의 이름은 피보. 바이오 로봇과 함께 지구를 지키기 위해 왔다. 갑자기 바이오맨이 되어서 신제국 기아랑 맞짱 뜨라는 피보. 변신하는 시계 테크노브레스도 강제로 채워버린다. 메카클론의 공격에 변신하는 바이오맨.
바이오맨!
다른 사람들도 빨리 해요!
바이오맨! 바이오맨!
바이오맨! 바이오맨!
총알도 막아주는 바이오 슈트.
One, two, three,
Four, five!
우주특공대!
다섯 명의 힘을 합쳐 바이오검 일렉트론 레이저를 날리는 바이오맨.
로봇 슈퍼레인저!
슈퍼메이저 일격필살로 메카자이칸 카부토칸을 쓰러뜨리는 바이오 로봇. 화난 독타맨은 바이오맨을 용서하지 않겠다고 하고 이 상황이 어이없는 옐로우포는 승질 부리고 가버린다. 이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다. 바이오 로봇은 제트기 두 대로 분리되는데 제트기의 성능을 테스트하는 바이오맨들. 바이오맨의 정체를 알기 위해 옐로우포를 습격하는 바라. 지려버린다.
바이오카 슈퍼스피드!
사이곤에게 공격당하는 옐로우포를 도우러 온 바이오맨들. 옐로우포는 죽은 오빠의 뒤를 이어 아프리카의 대자연을 찍고 싶은 꿈이 있다. 결국 바이오맨들의 기지로 데려가기 성공. 피보는 이것들을 오백 년 전 바이오별에서 지구로 가져왔다고 한다. 바이오별은 잘못된 방향으로 과학이 발달해 파멸되고 말았고 우주에는 많은 별들이 있지만 가장 아름다운 별인 지구를 지키기 위해 왔다고 한다. 별들도 이뻐야지 지켜준다. 오백 년 전 이미 바이오맨들을 뽑았었고 이들은 오백 년 전 그들의 후손이다. 이 지구를 지키는 게 오빠가 사랑했던 자연을 지키는 거라고 이빨 까기 시작한 레드원. 바이오맨으로 활동하기로 결정한 미카.
고맙다.
바이오 드래곤 출발!
각자의 초전자 두뇌의 능력으로 싸움을 하는 바이오맨. 바이오제트 일 호와 바이오제트 이 호로 합체하는 바이오로봇. 바이오로봇의 수리 중 뭔가 잘못 건드린 그린투. 메카자이칸과의 대결에서 바이오로봇은 파워가 꺼져버린다. 수습을 하기 위해 나서보는 그린투. 하지만 고쳐지지 않고 에너지 조종회로를 가지러 가는 레드원.
부탁할게, 레드원.
알았어. 삐뽀로부터
바이오마스터 일 호를 타고 가는 레드원을 습격하는 누군가. 레드원을 습격한 건 빅쓰리의 몬스타였다. 괴력의 이 대 일로 레드원은 당하고 말고 도망치는 레드원. 레드원은 바이오 힘으로 동물과 얘기를 할 수 있다.
こっちこっち。
바이오맨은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고 점프력은 백 미터. 에너지 조종 회로를 갈아 끼고
바이오맨과 바이오로보트는 일심동체. 강철의 몸은 우리들의 피부, 에너지 회로는 우리들의 뜨거운 피, 움직이는 엔진은 우리들의 가슴. 일어나라 바이오로봇!
바이오 로봇은 살아난다. 우주에 떠돌아다니는 반바이오 입자를 얻어 바이오 킬러건을 만드는 독타맨. 옐로우포가 바이오 킬러건을 맞고 만다. 도망치다 놓친 옐로우포를 찾아내는 히카루. 히카루 대신 맞아준다. 옐로우포의 희생으로 반바이오 입자를 다 쓰게 된다. 옐로우포 미카는 결국 죽고 만다. 미카가 죽어버려서 새로운 바이오맨을 찾기 위해 바이오 입자에 반응하는 사람을 찾고 있는 바이오맨들. 공항에서 바이오 입자에 반응하는 사람이 나타난다. 히카루는 바라와 바라켓의 공격을 받는데 누군가 구해준다. 바이오맨도 나타나고 야부키 준은 바이오맨을 또 구해준다. 뜬금없이 테크노 브레스를 갖고 싶다는 준. 바이오맨들은 위험하니까 돌아가라고 하는데 자꾸 따라오는 준이다. 주변에서 바이오 입자 반응이 보이고 바이오 입자를 가지고 있는 건 준이었다. 테크노브레스를 받으며 새로운 옐로우포가 되는 야부키 준. 대타 구한 거면서 잘난 척 오지는 레드원. 바이오 에로우로 메츠라 잡아내는 옐로우포. 그렇게 야부키 준은 새로운 바이오맨이 된다. 가스 공장에 가스를 훔치고 있는 메이슨과 메츠라. 웬 소년이 가오잡고 서 있는데 왕자님을 못 알아보고 공격하는 메이슨. 독타맨의 아들 프린스였다. 독타맨은 프린스를 자신의 말처럼 따르라고 밀어준다. 독타맨이 인간인 줄 몰랐던 메이슨. 열일곱 살의 어른이라는 중이병 아닌 고일병 걸린 프린스. 프린스를 인간으로 대하며 변신하지 않고 상대하는 남바라. 꽤나 똥꼬집 부린다. 프린스는 준을 납치해서 남바라에게 보여주기 위해 처형식을 한다.
준을 구하기 위해 물속으로 뛰어드는 남바라. 더 이상 안 될 것 같은지 변신해서 준을 구해내는 남바라.
大丈夫か、イエローフォー。
바이오 로봇은 프린스가 만든 메카자이칸을 쓰러뜨리지만 다시 살아나는 메카자이칸. 프린스가 직접 조종하기 시작한다. 프린스가 타고 있어 죽이진 못하고 메카자이칸의 메카 내장을 빼내어 일시적으로 싸움을 승리하는 바이오맨. 빡친 프린스는 인간 학살을 시작한다. 어린 놈이 권력을 가지면 이렇게 무섭습니다. 레알 쏴버리는 노빠꾸 프린스. 프린스를 또 말리러 온 남바라. 메카 내장을 돌려주겠다는 남바라. 본인의 철없던 과거썰을 풀고 있는 남바라.
お前の母さんは人殺しをしろと教えたのか。
엄마에겐 선 넘었지. 어머니란 게 뭔지도 모르는 역대급 폐급 문제야 프린스. 수많은 어머니 후보들을 떠올리며 급반 쓸어내버린다. 독타맨의 명령으로 프린스를 데리러 온 메이슨과 바라.
貴様はファラ。
프린스는 메카 인간이었다. 독타맨은 아들을 그리워하는 마음에 프린스를 만들었으나 자꾸 인간의 마음을 가지는 메카 인간을 만들게 된다. 본인의 마음이 투영돼서 그런 인간의 마음을 가진 기계가 생기는 거라 생각하는 독타맨. 아들이라는 생각을 지우고 전투메카 프린스로 개조한다.
バイオソード。
다시 살아나지 못하게 메카자이칸의 가슴을 노리는 바이오맨. 프린스를 쓰러뜨린다. 티비에서 프린스와 똑 닮은 아이가 나온다. 바이오맨과 신제국 기아는 아이의 정체를 알기 위해 알아보기 시작한다. 아버지를 찾기 위해 일본 티비 프로그램에 참가했었던 아이. 독타맨은 평범한 인간으로 변장해 아들이 맞는지 보러 온다. 아버지가 누군지 알려준다면서 따로 불러내는 독타맨. 자신의 아들의 손목에 반점이 있는 걸 알고 있는 독타맨. 손목을 확인하는데 손목엔 반점이 있었다. 아들인 걸 확인하고 바이오맨이 나타나자 사라지는 독타맨. 메이슨이 나타나고 바이오맨은 슈이치를 지켜준다. 자신의 아버지가 악당 끝판왕인 걸 알고 충격받은 슈이치. 슈이치는 그래도 아버지를 찾겠다고 하고 슈이치에게 모르고 지내던 엄마의 편지가 온다. 엄마는 편지로 비밀의 장소로 오라고 하고 거기에는 독타맨의 비밀이 담긴 비디오가 있었다. 독타맨의 본명은 카게야마 히데오. 독타맨은 인간의 뇌를 몇십 배나 발달시키는 실험을 본인에게 하고 있었다. 실험에 성공하지만 노인이 돼버린 독타맨. 노인이 되어버려서 본인의 몸을 기계로 만든다. 독타맨은 슈이치를 자신의 후계자가 되라고 꼬시지만 거절하는 슈이치. 독타맨 같은 거 자신의 아버지가 아니라 한다. 진실을 알고 떠나는 슈이치.
메이슨은 빅쓰리를 불러 인간인 독타맨을 죽이고 메카 인간인 본인들이 신제국 기아를 지배하자고 한다. 빅쓰리의 공격으로 독타맨은 죽는다. 독타맨의 신변에 이상이 오자 메카클론 일 호가 탈출해버린다. 메카클론 일 호는 격추당하고 바이오맨에게 도움을 청한다. 메카클론 일 호를 도와주는 바이오맨들. 빅쓰리를 죽일 비밀병기는 웬 이상한 십자가 다섯 개였고 독타맨은 사실 살아있었다. 빅쓰리의 음모를 눈치채 빅쓰리들과 바이오맨을 죽이기 위해 계획을 짰던 것.
원! 레드원! 파이어 소드!
레드원의 공격으로 바이오맨들은 풀려나고 독타맨은 빅쓰리들에게 자신이 인간이었던 기억을 지워버린다. 우주에서 유성 X가 지구로 다가오고 있다. 굉장한 전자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서 지구로 지나갈 때 세 시간 동안은 바이오맨은 변신할 수 없다. 바이오맨을 없애기 위해 총 출동하는 주노이드. 바이오맨은 힘을 잃어가고 있다. 새로워진 네오 메카자이칸으로 바이오맨과 주노이드를 쓸어버리는 독타맨. 메사주와 아쿠아이저는 죽어버린다. 바이오맨들의 생사를 알 수 없어 혼자 삼 대 일로 싸우는 고시로.
ナンバラ。おい、大丈夫か。
겨우겨우 살아있는 바이오맨들. 유성 X는 지구를 지나갔고 힘이 돌아온 바이오맨. 사이곤과 메추라는 살아 돌아오고 독타맨은 메이슨과 사이곤을 강화시켜준다. 바이오맨과 피보는 강해진 신제국 기아 때문에 바이오 슈트를 강화시키려고 한다. 강화된 슈트를 입으려면 몸과 정신도 단련되어야 하는 바이오맨들. 무슨 상관인진 모르겠지만 훈련 시작. 강화된 바라와 메추라, 바이오맨은 당하고 만다. 슈퍼 일렉트론도 통하지 않게 된다. 도망가는 바이오맨. 바이오맨은 멘탈을 강화시켜 슈퍼 일렉트론을 다시 사용하는데 실패한 줄 알았으나 내추라를 상처 입히는데 성공시킨다. 바이오 슈트는 강화되었지만 무슨 일인지 변신이 되지 않는다. 강화된 몬스타와 주오에게 당하다가 갑자기 숨겨진 바이오 입자가 생겨나는 바이오맨.
바이오 힘이 부활하고 주호를 날려버린다. 신제국 기아에 출입해서 네오 메카자이칸을 훔치는 누군가. 안에는 반바이오 입자 반응이 나타난다. 실버를 보고 쫄아버리는 피보.
あれはバイオロボ。やはり地球に来ていたのか。やっと見つけたぞ。破壊せねばならん。
바이오헌터 실버가 등장한다.
バイオマンだと。なぜこの星にバイオ粒子エネルギーを持つ者がいるんだ。
지구에 바이오맨이 있는 걸 놀라하는 실버.
破壊破壊。
메이슨의 방해로 사라지는 실버. 바이오 별에서 바이오 입자 대 반바이오 입자 전쟁이 있었고 실버와 바르지온은 반바이오 입자 쪽의 영웅이다. 실버에게 벌벌 떠는 피보를 정신 차리게 하는 히카루. 피보는 실버에게 지구를 구하기 위한 바이오맨이라고 설득해보지만 똑같은 말만 하는 파괴 바라기 실버. 실버를 납치하는 바라. 독타맨은 바르지온을 찾기 위해 도와주겠다 하지만 다 총 쏴버리고 도망치는 실버. 역시 파괴에 미친놈이다. 미유키의 힘으로 계속 살아나는 메카자이칸. 미유키를 찾아가는 바이오맨. 도망치는 과정에서 미유키는 다치고 만다. 슈이치가 미유키를 발견하고 도와준다. 한 박사에게 미유키를 맡기는데 미유키는 역시 메카 인간이었다. 박사는 미유키에게 양심 회로를 넣어서 착한 마음을 가지게 한다. 메카자이칸을 쓰러뜨려도 미유키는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메카자이칸을 살리게 된다.
내가 있는 한 바이오 로봇은 이길 수 없어. 안녕. 안녕.
미유키는 본인을 희생해서 메카자이칸을 없애고 만다. 메카클론을 납치해서 발전된 양심회로를 실험하는 신이치로 박사. 근처에 있는 바르지온 때문에 반바이오 입자 반응이 나타나고 무너지는 아지트. 무너지는 아지트에서 고시로를 구해주는 박사. 실버로부터 또다시 고시로를 구해주는 신이치로 박사. 독타맨은 고신이치로를 알아보고 고시로의 아버지라는 걸 말해준다.
아버지가 살아있다니.
나는 너의 아버지가 아니.
바르지온을 없애기 위해 실버와 대치하는 신이치로 박사.
신이치로는 메카 인간이었다. 독타맨을 막기 위해 본인도 메카 인간이 되어버린 신이치로 박사. 독타맨에게 납치되는 신이치로 박사.
양심의 생전에 눈 좀 떠다. 인간의 마음으로 돌아와다. 나는 바르지온을 손에 넣을 것이.
바이오맨은 주오를 쓰러뜨린다. 드디어 바르지온 등장.
이제야 만났구나, 바르지온.
바르지온을 뺏으려는 메카자이칸을 해치우는 바이오 로봇. 바르지온의 리모컨을 뺏고 몬스타도 죽고 만다. 납치된 고시로의 아버지 때문에 제대로 못 싸우는 바이오맨들. 실버 덕분에 탈출하는 신이치로 박사. 메카클론 하나를 해킹해서 말을 전한다. 그는 독타맨과 학생 때부터 라이벌이었다. 메카인간이 된 독타맨을 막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자식이 없는 척했던 신이치로. 신이치로를 죽이겠다는 독타맨과 자신은 신경 쓰지 말고 싸우라는 신이치로. 메츠라를 쓰러뜨리는 바이오맨. 슈퍼 레이저 때문에 타격을 입은 바라. 바라는 도망친다. 신제국 기아에 바르지온을 다시 갖다 놓는 바라. 독타맨에게 보고 후 죽고 만다. 신제국 기아가 남극에 있다는 걸 알게 된 바이오맨. 실버는 신이치로 박사의 연구실에서 다친 팔과 프린스를 만들고 있었다. 바이오 로봇을 타고 네오그라드로 쳐들어온다. 바르지온을 찾기 위해 프린스를 데리고 네오그라드에 온 실버. 박사를 구하기 위해 프린스인 척하고 들어온 슈이치. 통수의 통수다. 독타맨이 직접 찾아온다. 바이오맨들을 가둬버리는 독타맨.
신이치로 박사는 자폭장치로 벽을 뚫어버린다.
아버지.
나의 두뇌, 미인인 엄마. 내 놈은 좋은 것만 빼닮았구나. 어서 가! 가!
아버지. 그럼. 모두 준비됐니? 좋아!
알았어.
레드원과 메이슨의 대결이 시작되고 사이곤을 쓰러뜨리는 바이오맨. 급 실버와 대결을 하는 메이슨. 실버에게 죽고 만다. 드디어 실버가 조종하는 바르지온과 붙게 된 바이오로봇. 바이오로봇은 피보와 하나가 되어 바이오 입자 파워를 최대치로 올린다. 바르지온을 물리치는 바이오로봇. 바이오 입자 반응 외치다 실버도 죽고 만다. 최후의 메카자이칸 킹 메가스에 탑승하는 독타맨. 독타맨은 바이오맨의 기지를 찾아내 공격한다. 또다시 피보와 하나가 되어 바이오 입자를 최대치로 올려 킹 메가스를 쓰러뜨리는데, 킹 메가스가 폭발하면 네오그라드 기지에 반바이오 폭탄 스위치가 작동하게 만들어 놓은 독타맨. 한 시간 뒤에 지구는 폭발하게 된다. 독타맨을 찾아온 슈이치.
안 돼! 멈추자, 아버지!
누구냐?
나야, 김영수!
모르겠군.
바라켓도 쓰러지고 만다. 하지만 기억하지 못하는 독타맨. 비장의 무기 가족사진으로 추억팔이하는 슈이치.
닥쳐! 그만해둬!
아버지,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까 내 이름을 불러줘요. 아...
독타맨, 너도 이제 마지막이다. 인간의 마음을 보여다오.
처음이자 마지막의 로봇 인간이다.
결국 이름을 불러주지 않고 독타맨을 죽어버린다. 이름을 불러주는 것 대신 폭탄을 멈추게 해준 독타맨. 그렇게 믿고 싶은 슈이치였다.
슈이치!
그렇게 네오그라드는 눈 속에 파묻히고 만다. 또 다른 별을 지키기 위해 떠나야 하는 바이오로봇과 피보.
안녕, 삐뽀. 건강해야 돼. 안녕.
잘 가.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